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이른바 케데헌이 전 세계적으로 흥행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일본에서도 이와 유사한 컨셉의 신작 애니메이션이 제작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제목이 제데헌은 아닙니다. 현지 시간으로 28일 미국 키즈 전문 매체 키즈스크린은 소니뮤직과 애니플렉스가 공동 제작하는 신작 애니메이션 SI_VIS 더 사운드 오브 히어로즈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해당 매체는 이 작품이 케데헌과 매우 유사하다고 소개했는데요. 내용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일본의 혼성 아이돌 그룹이 전국 각지를 돌며 공연을 펼치고 팬들로부터 받는 응원 에너지로 악당과 맞서는 내용입니다. 케데헌 속 인기 케이팝 걸그룹 헌트릭스가 악령을 사냥하는 것과 거의 같은 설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캐릭터들의 목소리와 노래는 소니뮤직 소속 아티스트들이 직접 맡았고 구체적인 출연진은 오는 10월 후지TV 방영 전 공개될 예정입니다. 키즈스크린에 따르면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이 다시 내놓은 비슷한 컨셉의 영화라며 케데헌과 비슷한 흥행을 기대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일본식 케데헌이라 불리는 SI_VIS 더 사운드 오브 히어로즈. 이미 유명세를 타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과연 이 작품이 공개된 이후 케데헌만큼의 화제를 몰고 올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상 케이토탈 채널이었습니다.